여러분 안녕하세요. 냉학교입니다. 자, 제가 오늘 왜 영상을 올리게 됐냐? 원래는 제가 실시간을 하려고 했었어요. 근데 실시간을 하면은 조회수가 네, 그래 많이 나오진 않더라고요. 네, 여기에 네, 제 옷에 스마일이라고 그려져 있죠? 잠옷이에요. 네, 잠옷바람으로 제가 급하게 영상을 올린 이유는 뭐냐? 갑자기 생각났어요. 제가 게임 영상이나 그런 건 다 올렸는데 아직 얼공이랑 자, 얼굴 공개와 그림 같은 막 그런 건 아니죠? 제가 슬라임 영상 올릴까 말까 했는데 유행이 지나더라고요. 원래 유행을 네, 맞춰서 가는 게 유튜버들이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렇게 가려고 하다가 제가 지금 그림 있잖아요. 그림 그리는 거는 지금 유행도 아니고 유행한 적도 없고 하고 네, 그렇잖아요. 근데 다른 사람들도 네, 그림 영상을 안 올리는 거예요. 네, 그래가지고 지금 제가 올리게 됐어요. 자, 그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지금 저도 초보기 때문에 그냥 흰색 종이 보이시죠? 흰색 종이. 자, 그냥 흰색 종이를 준비했어요. 자, 흰색 종이를 준비했는데 여러분들 흰색 종이를 네, 많이 보셨었죠? 자, 그래가지고 흰색 종이를 준비한 겁니다. 네, 여기 턱이 보이네요. 얼공을 할까 말까 할까 말까를 하다가 턱은 공개도 되겠죠? 네, 어쨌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머리카락을 한번 그려볼게요. 제가 원래 예전에 그리던 머리카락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네, 제가 예전에 그리던 머리카락은 네, 파마머리 아시죠? 파마머리. 파마머리로 따지면은 머리를 동글동글하게 해가지고 머리를 말려주는 막 그런 건데, 자, 파마머리처럼 제가 그냥 동글동글하게 그렸어요. 머리카락을. 네, 보이시죠? 초점이 잘 안 맞춰질 거예요, 이게. 네, 제 핸드폰이 좀 그래가지고. 자, 근데 아마도 여러분이 네, 저를 조금 잘 아시나요?
잘 모를 수도 있는데 제가 실시간을 한번 했었어요. 두 번인가 세 번인가 했었는데 어떤 거는 그냥 장난으로 저 이제 접어요 라는 영상을 올린 적이 있었는데 그건 실제로 접는다는 말이 아니었어요. 접는다는 말은 아니고 이제 15개월 동안 그냥 접는다는 말이었어요. 근데 제가 15개월이라는 그런 오랜 시간 동안 접을 만한 유튜버가 아니잖아요. 그냥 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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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올리는 건데 그냥 올려봤겠죠? 네, 제가 나무를 예전에는 네, 이렇게 그렸었어요. 네, 뭐 보세요. 아, 네, 제가 예전 나무를 이렇게 그렸었어요. 자, 나무를 이렇게 그렸었어요. 네, 초점이 그냥 잘 안 맞춰진다면 그냥 보세요. 자, 코미디죠, 조금. 네, 일단은요, 지금 제가 생각해본 영상이 많이 없어서 그냥 여기에서 종료를 하겠습니다. 종료? 그냥 여기 끝을 낸다는 말이겠죠. 그냥 제 할 말만 하고 접네요. 네, 그러면 바이요.